본교는 지난 칠월 학부모 성적 열람 시스템을 도입했지만 많은 문제점이 나타났습니다. 금연법이 시행된 지 어느덧 한 달이 지났지만 그 실효성이 제대로 나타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프리미엄 빙수의 높은 가격에 대한 소비자의 불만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부터 시행된 개문 냉방 단속에 대한 논란이 많다고 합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첫째 주 KUTV 한소리 뉴스입니다. 저는 이천십삼 학년도 가을 학기 앵커를 맡은 이승현입니다. 저희 케이유티비는 학내 유일의 자치 언론 방송국으로 학내외의 여러 소식을 학우들에게 정확하고 신속하게 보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첫 소식입니다. 올해 도입된 학부모 인터넷 성적 열람 시스템이 학생들의 반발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개선 방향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윤세영 기자입니다.
본교는 지난 칠월 학부모 인터넷 성적 열람 시스템을 처음으로 도입했습니다. 도입 초반부터 학교 측의 기대와는 다르게 많은 문제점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학부모 인터넷 성적 열람 시스템은 학생의 이름과 학번, 주민등록번호만 입력하면 성적을 열람할 수 있어 타인의 성적을 열람할 우려가 있습니다. 또한 이전의 우편물 전송 제도 때와는 다르게 전체 학기 성적이 인터넷을 통해 공개가 되어 학생들은 부당하다는 입장입니다.
학생의 이름하고 학번하고 주민등록번호하고 그 부모님 전화번호만으로도 그 학생의 성적을 조회할 수 있다는 게 되게 보안성이 떨어지는 것 같고요. 그 이번 원래는 그 학기마다 성적이 나오는데 이거는 전체 학기 성, 성적을 그러니까 조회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조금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 학교 측은 기존의 학생의 이름과 학번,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는 방식에 추가적으로 학부모 연락처 입력과 에스엠에스 인증 서비스까지 더하고 전체 학기 성적 공개를 해당 학기 성적 공개로 개선하겠다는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음, 학생 성명하고 학번, 그다음에 학부모 핸드폰 번호로 인증을 해서 열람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어, 이에 대한 좀 이런 보안 문제에 대한 우려가 많아서 다음 학기부터는 에스엠에스 인증을 통해서 이러한 보안 문제를 더 강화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학생들은 학부모 인터넷 성적 열람 시스템이 성인으로서의 권리 침해라는 여론이 거셉니다. 학부모가 성적에 관여하는 것은 자유로운 학문의 장인 대학이 고등학교와 다를 바가 없다는 지적입니다.
민감한 사안인 학부모 인터넷 성적 열람 시스템. 성급한 도입 이전에 충분한 검토가 바탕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KUTV 뉴스 윤세영입니다.
지난 칠월 국민건강증진법이 개정됐습니다. 하지만 기대와는 달리 금연구역은 여전히 잘 지켜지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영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칠월부터 개정된 국민건강증진법, 일명 금연법이 시행된 지 어느덧 한 달이 지났습니다. 금연법의 대상이 되는 업소는 피씨방과 만화방을 비롯한 각종 건물들입니다. 흡연자의 벌금은 매 적발시마다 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며 업주의 경우엔 금연시설 표시 및 지정을 위반할 경우 일 차엔 백칠십만 원, 이 차엔 삼백삼십만 원, 삼 차엔 최대 오백만 원까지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하지만 기대했던 효과와는 달리 부작용이 나타나는 등 제대로 정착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연구역 스티커는 부착되어 있지만 피씨방엔 여전히 담배 연기가 자욱합니다.
실제로 흡연이 적발된 거를 본 적도 없고 몇몇 피씨방들은 자기가 과태료를 부담하면 흡연하는 걸 상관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사- 이게 제대로 이루어지려면은 최소한 몇 년은 걸린다고 보거든요.
금연구역에서 재떨이를 사용하는 것이 금지됐기 때문에 업주들은 종이컵이나 흡연구역으로 이를 대신했습니다.
흡연에 대한 그 자율이 있으면은 책임이 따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흡연을 하시고자 한다면은 그 금연구역을 제외한 다른 지역에서 흡연을 해주시는 게 맞고요. 흡연자들의 협조가 아쉬울 따름이죠, 지금은.
또한 금연법에 대한 시민들의 인지도가 낮고 이를 단속하는 건강증진팀의 인력이 부족해 실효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개정된 국민건강증진법은 앞으로 개선돼야 할 문제가 많았습니다. 국민의 건강을 위해 개정된 금연법, 하지만 그 효과는 여전히 미비합니다. 올바른 법 시행을 위해 법안 홍보와 인력 확충이 필요할 것입니다. KUTV 뉴스 장영빌입니다.
브랜드 빙수 가격에 거품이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그 실태에 대해 정선은 기자가 취재합니다.
프리미엄 진, 프리미엄 영화관 등 요즘 들어 프리미엄 마케팅을 이용한 브랜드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름 별미 빙수에도 프리미엄 마케팅의 바람이 분 지 오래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여름부터 각종 커피 프랜차이즈에서는 기존과 차별화된 빙수 메뉴를 출시하여 폭발적으로 매출을 증가시켰습니다. 각 브랜드별 매출이 전년 대비 일 점 사 배 이상 올랐으며 브랜드별 소비자 인지도 또한 높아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존과 다른 양과 질을 보장한다는 프리미엄 빙수. 그러나 가격 또한 기존과 달리 대범합니다. 대부분의 빙수들은 만 원을 호가하여 소비자들에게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평소에 친구들이랑 빙수를 되게 자주 먹는 편인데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파는 빙수 같은 경우에는 양이 너무 많아서 두세 명이서는 다 못 먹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가격도 개인 카페에 비해서 좀 더 비싼 편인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모 프로그램에서는 프랜차이즈 빙수의 원가가 가격의 십오 퍼센트라고 밝혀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백이십오 명의 대학생을 대상으로 한 온라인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구십 퍼센트가 프리미엄 빙수에 불만이 있다고 답했으며 가장 높은 이유로는 비싼 가격을 꼽았습니다. 프리미엄 빙수에 대한 소비자들의 불만이 각종 에스엔에스에서도 퍼지며 프리미엄 빙수에 대한 즉각적인 변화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시원한 빙수만큼이나 차가워진 소비자들의 시선을 녹일 수 있는 대응책이 필요합니다. KUTV 뉴스 정선은입니다.
여름철 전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난 칠월부터 개문 냉방 단속이 실시됐습니다. 그 효과와 문제점에 대해 문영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칠월 일일부터 출입문을 열고 냉방하는 영업행위에 대한 단속이 시작됐습니다. 여름철 과도한 에어컨 사용으로 인한 전력난을 예방하기 위한 방안으로 서울시 기후환경본부에서 실시하는 것입니다. 불시에 단속을 했을 때 냉방을 한 상태에서 문을 열고 영업을 하거나 실내 온도가 이십육 도를 넘으면 위반 횟수에 따라 과태료가 오십만 원에서 최대 삼백만 원까지 부과됩니다.
냉방 전력 수요가 늘어나는 게 어, 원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냉방 전력 수요를 잡으면 피크 전력을 잡아서 어, 안정적인 전력 수급 상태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공급 능력이 전력 수요량보다 백삼만 킬로와트 정도 부족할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어, 정전 없이 지나갔잖아요. 어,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나 두 달 넘게 실시한 현재까지는 단속한 가게 수에 비해 경고장 발부 및 과태료 부과는 아직 활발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상점 밀집 지역인 명동은 개문 냉방 상점이 오십팔 퍼센트에 달했다가 단속이 시작된 한 달 후에는 삼 퍼센트로 줄어드는 등 효과를 보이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현상은 냉방 단속이 잘 지켜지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이른바 얌체 업소들이 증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이 얌체 업소들은 손님 경쟁이 심한 명동, 신촌, 홍대 같은 지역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들은 문을 비닐문으로 대체해서 영업하거나 직원을 자동문 앞에 세워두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단속을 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냉방 관련 단속이 상점들뿐만 아니라 공공시설에도 시행되고 있어 민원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뭐 예전 같은 경우에는 어디 백화점에 들어가거나 카페에 들어가면 시원했는데 요즘은 약간 정부 정책에 따라서 그런 걸 시행해서 별로 그런 데 들어가도 별로 시원하지 않다는 느낌을 받아서 약간 좀 불편했던 것 같아요. 한데 여름에 약간 불편하거나 이런 거는 저희가 약간 감안해야
지하철 역사 내부, 학교, 그리고 도서관은 처음부터 예외구역으로 만들었지만 공연장, 미술관, 영화관 등은 민원이 들어오면서 예외구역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비효과가 의심되는 냉방 단속법. 앞으로 개선해 나간다면 효과적인 에너지 절약 방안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KUTV 뉴스 문영선입니다.
이것으로 구월 첫째 주 KUTV 한소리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감사합니다.